자, 노트 펴주시고 적는 거는 지수부등식. 바로 위에 지수방정식 있죠, 여러분? 지수방정식 엮어서 좀 써놓을 수 있도록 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 똑같아요. 방정식이랑 유형이 같아요. 유형이 비슷해. 우리가 방금 배운 지수방정식이랑 유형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똑같은 문제 엄청 많아. 그래서 뭐랑 차이는, 차이가 뭐가 있는지 알면 되는데, 딱 차이는 부등호 방향이야. 부등호 방향만 신경 쓰면 돼. 부등호 방향. 자, 갑니다. 자, 지수방정식이 똑같아요. 시작이. 위에 개념도 보면 알 거예요, 여러분. 밑을 같게 할 수 있을 때. 자, 밑을 같게 할 수 있을 때. 근데 두 개 놓고 생각할게요. 예를 들어서 밑을 이렇게 같게 만들었어요. 부등호 방향은 뭐, 부등호 이렇게 할까요? 밑을 이렇게 같게 할 수 있는 거야. 여기는 뭐 이제 다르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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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를 거야. 자, 근데 자, 한 개 더 가져올게요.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거야. 부등호 방향 똑같이 갈게. 요렇게 해서 자, 밑을 같게 했고 요렇게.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봐봐요. 얘 잠깐 보면은 얘는 그러면 이 그래프를 떠올려 보시면 얘는 증가함수야. 그럼 봐봐요, 여러분. 엑스 일을 대입한 것보다 엑스 이를 대입했을 때가 더 크대요. 그러면 큰 값과 작은 값을 놓고 보면은 여기가 엑스 일일 거고 여기가 엑스 이겠죠. 그래서 엑스 일을 대입한 값보다 엑스 이를 대입한 값이 더 위에 있으니까 크겠죠. 그러면 대소관계는 엑스 일이라는 애가 엑스 이보다 작거나 같겠습니다. 맞죠? 하지만 얘는, 얘는 이번에는 얘를 생각해보면 감소함수야. 감소함수인데 봐봐. 여기 x에다가 엑스 이를 넣은 게 더 크대요. 그러면 역시 큰 값과, 아이고, 큰 값과 작은 값을 놓고 봤을 때 결국 여기가 엑스 이라는 얘기고 여기가 엑스 일이라는 얘기죠. 왜요? 엑스 이를 넣은 값이 더 크대요. 맞죠? 그럼 여러분 지수의 대소관계가 엑스 일과 엑스 이를 놓고 봤을 때 엑스 일이 더 커요. 자, 요렇게 되겠네. 여러분 그러면 딱 뭐만 신경 쓰면 된다. 다 했어. 딱 뭐만 신경 쓰면 된다, 여러분.
밑이, 밑이 일보다 크잖아요. 지수 내릴 때 밑을 똑, 똑같이 만들었으니까 지수 내릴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안 바뀐다? 방향이 안 바뀌죠. 안 바뀌고, 아이씨, 왜 이렇게 글이 안 써져? 안 바뀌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밑이 영하고 일 사이일 때, 자, 얘는 증가함수일 때, 증가함수면은 여러분 그냥 쉽게 생각해요. 증가함수면은 x값이 클수록 크잖아요. 예? 증가함수는 x값이 클수록 크니까 부등호 안 바뀌어요. 근데 밑이 영하고 일 사이면 감소함수잖아요, 여러분. 감소함수면은, 감소함수면은, 감소함수면 작은 x 넣으면 커잖아. 작은 x를 넣어야 커요. 그러면 내릴 때 부등호 바뀌어야지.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이때는 지수 내릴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요것만 딱 명시하면 돼. 이게 방정식과의 차이점이에요, 여러분. 부등호 방향 바뀐다. 됐죠? 자, 뭐 이것만 조심하면은 나머지 유형이야 뭐 비슷비슷합니다. 지수 방정식 두 번째가 뭐였어요, 여러분? 에이엑스가 여러 개 나올 때죠. 에이엑스 여러 개 나오면은 치환하죠. 아니, 밑에다 적을게요. 에이엑스 여러 개 나오면은 치환하죠, 치환. 에이엑스 치환. 자, 그 다음에 이제 t 범위 잡아야 되죠. t 범위 잡고, 자, 치환하면은 이 차 부등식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끝이죠. 이 차 부등식 풀면 됩니다. 이 차 부등식 나오면은 여러분이 풀 수 있는 부등식 만들었죠, 그치? 풀면 끝난다. 알겠죠? 자, 여러 개 나오면은, 자, 일단 내가 풀 수 있는 부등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길이 치환이에요. 치환하면 아마 이 차 부등식 뜰 겁니다. 알겠죠? 자기가 만약에 이 차 부등식이 좀 혹시 잘 안 된다, 이 차 부등식이 나는 잘 모르겠다, 이거 못한다, 안 돼. 여러분 이 차 부등식 못하면 어떡하노? 혹시 좀 안 되면은 그 쌤 그 링크 들어가 유튜브 채널 들어가서 재생 목록 보시면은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이 차 부등식 재생 목록 가시면은 공통수학 일 있죠. 공통수학 일 개념에 가가지고 이 차 부등식을 들어요. 자신 없으면 개념이라도 들어요, 여러분. 알겠죠? 이 차 부등식 일하고 있을 거예요. 알겠죠? 개념만 듣는 건 뭐 얼마 걸린다고? 한 십 분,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 여러분. 알겠죠? 자, 그거 푸시면 되고, 어, 마지막으로 밑이 미지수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밑이 뭐 이나 삼 이런 게 아니라 뭐 x, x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야. 알겠지? 밑이 미지수인 경우에는 반드시 밑의 범위를 나눠야 된다. 밑의 범위를 나눠서 밑의 범위를 이렇게 쪼개요. 쪼개. 자, 일일 때도 살펴봐야 되겠지? 이렇게. 요렇게 다 쪼개서 봐야 돼. 왜요? 밑이 영하고 일 사이면은 얘기했잖아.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부등호 방향 바뀌잖아요. 감소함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뀔 거고. 그쵸? 밑이 일보다 크면 부등호 안 바뀌잖아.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밑에 범위를 쪼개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 알겠죠, 여러분? 자, 우리 다섯 문제 갑니다. 봐봐요, 여러분. 자, 이건 뭐예요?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형태죠. 그럼 일단 밑을 같게 하지 뭐. 이거 이의 오제곱분의 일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오제곱이잖아요. 이의 마이너스 오제곱이고, 그럼 분배 법칙 하면 요렇게. 자, 이제 밑이 일보다 크니까 지수 이제 내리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겠죠. 요렇게 안 바뀔 거고, 이제 풀면 돼요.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 그 다음에 팔로 나누고 정답 됩니까? 어, 괜찮죠? 그 다음에 밑이 십분의 이, 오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오분의 일에 삼 엑스 마이너스 오네? 그러면 나도 그러면 오분의 일에 제곱, 그러면은 요렇게. 자, 이제 내릴 거예요. 그럼 밑을 같게 만들었으니까 내리고, 자, 이러면 부등호 방향이 감소함수네. 바뀌어야죠. 됩니까? 응. 자, 이제 오 엑스 오, 오로 나누면 정답. 자, 삼의 세제곱이니까 삼 분배. 자, 밑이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니까 부등호 안 바뀌고. 자, 오른, 왼쪽으로 넘어가자. 이렇게. 자, 그러면 삼 엑스 엑스 일, 일. 이건 사이니까 쉽죠, 그치? 자, 그러면 사이 아니잖아. 그럼 작은 근보다 작거나 큰 근보다 크다. 요렇게 정답 나오겠습니다. 질문 됐나? 괜찮죠? 음. 네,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쉽고. 자, 바로 나오죠. 일단 뭡니까? 어, 여러 개 나오네? 치환해서 이 차 부등식으로 끌고 갑니다. 이 차 부등식으로 끌고 가면 되는 거고, 자, 대신에 치환했으면 언제나 문자 범위 잡아줘야 되고, 됩니까? 저걸 신경 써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 차 부등식 인수분해 된지 확인, 어, 돼요. 사이 아니죠. 그러면 작은 근보다 작거나 그 다음에 큰 근보다 크다. 요렇게. 자, 근데 우리는 x근을 구해야 되니까 치환을 풀어요. 치환을 풀면 이분의 일은 얘죠. 그 다음에 치환을 풀면, 자, 이제 내려요. 부담 안 바뀌죠. 내려요. 부담 안 바뀌죠. 정답. 질문. 쌤, <clears throat> 이거 안 써요. 뭐 사실 여기 붙죠. 그래서 여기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는데요. 어차피 얘가 지금 모든 실수입니다. 아무거나 다 돼요. 아무거나 다 넣어도 되잖아. 그럼 모든 실수랑 연립하면 그냥 얘죠. 이해됩니까? 괜찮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이거 그 나왔죠? 밑이 뭐예요, 여러분? 밑이 미지수죠. 내가 얘기했지. 다 째야 된다고. 일단 밑이 일일 때 확인할 거고, 밑이 영하고 일 사이일 때 확인할 거고, 밑이 일보다 클 때 확인합니다. 다 쪼개, 다 쪼개고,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일 넣으면 돼요. 자, 일, 몇 제곱하든 일, 몇 제곱하든 일, 요렇게 돼요. 이거 탈락. 만약에 이렇게 돼 있었으면 이거 답 들어와요. 알겠죠? 저 놓치면 답이 틀린다, 여러분. 자, 그래서 밑이 일일 때 확인해야 되고, 지금은 이 꼴이 없기 때문에 성립 안 해요. 그러니까 일이 답으로 안 들어오겠죠. 됐죠? 자, 이제 영하고 일 사이일 때는 밑이 같으니까 지수를 내리면 되고, 영하고 일 사이면 감소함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돼요. 부등, 증가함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뀝니다. 여기까지 질문 돼요? 괜찮나요? 음, 이제 풀어. 그러면 이 엑스, 사, 엑스, 이 아직 안 끝. 조건 있죠? 연립. 자, 그럼 둘이 연립하면 얘가 정답 됩니까? 조건 있으면 연립해야죠, 여러분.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이 엑스, 사, 엑스, 이 아직 안 끝. 조건 있죠? 연립. 그럼 얘죠. 자, 그러면 결국 최종 정답은 영 엑스 일에다가 또는 엑스 이 요렇게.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답이 됐었다. 그러면 일의 등호를 쳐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일이 답으로 안 들어오니까 등호를 쳐줄 필요가 없겠죠. 괜찮아요, 여러분? 질문? 이게 나오면 서술형 오 점인데 은근히 많이 틀려요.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알겠지. 나중에 날라간 거야. 날라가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를 모르는 거죠. 그치? 그래서 서술형에 나왔을 때 애들이 좀 많이 당황할 수 있는 문제다. 됩니까? 네. 다음. 아, 짜증나기 시작하네. 여러분 봐봐요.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할 때, 그러면 봐봐. 우리가 지금 치환할 거잖아요. 치환. 그러면 t제곱에다가 이거 이의 제곱 밖으로 뺄 거죠. 이의 제곱 밖으로 빼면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이 케이 요렇게. 근데 모든 x가 모든 x면 아무거나 다 집어넣으면은 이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문제가 어떻게 해석돼 버린다?
모든 양수 t에서 만족해야 됩니다. 괜찮아요? 모든 양수 t에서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애들이 맨날 어떻게 푸냐면요. 공부 잘하는 애들도 어 이게 무조건 성립해야 되네. 아, 함수가 이렇게 떠야 되네. 아, 판별식 영보다 작아야 되네. 그럼 땡. 그러면 땡. 왜요? 이게 양수에서만 만족하면 돼요. 음수에서는 안 돼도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림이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 돼요. 모든 양수에서 영보다 크네. 그러니까 함부로 판별식 쓰면 안 돼요, 지금. 알겠지? 판별식을 쓰는 거는 모든 t에 대해서 영보다 클 때야. 모든 t에 대해서 영보다 커야 판별식을 들어가는 건데, 이거는 근데 모든 t가 아니라 모든 x, 그럼 모든 양수 t야. 모든 양수 t에 대해서 얘를 성립하면 되는 거야. 괜찮아요, 여러분? 어렵습니다. 질문. 이게 어려워요. 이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해요? 음, 이거는 근데 여러분 좀 편한 게요. 자, 잘 봐요. 좀 편한 게 지금 축방을 줘요. 축의 방정식을 줍니다. 축의 방정식 주죠. 가자, 그러면. 이 차 부등식은 정석이 이 차 함수야. 치환. 자, y가 영보다 커야 돼. 무슨 t에 대해서? 영보다 큰 t에 대해서. 괜찮나요? 그러면 일단 이거 그려. 자, 완전 제곱식. 자, 마이너스 삼십육. 자, 그러면 육, 이 케이 마이너스 삼십육이 아래 볼록인데 우리는 t값 어디만 신경 쓰면 된다고? 영보다 큰 t만 보면 돼. 그러면 영보다 큰 t만 사용하면 육이 여기 있으니까 영은 왼쪽에 있겠죠. 영보다 큰 t만 사용했을 때 지금 이 빨간색 그래프가 무조건 영보다 크래요. 무조건 영보다 크래. 맞죠? 끝났다 이거. 얘가 영보다 크면 나머지 자동으로 영보다 커요, 안 커요? 크죠? 자, 이 최소값이 영보다 크다면 이 올라가는 애들은 자동으로 영보다 클 거 아니야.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끌고 가면 된다? 최소값이 어떻게? 요렇게 가져가면 되겠다, 지금은. 이거면 이러면 좀 쉬워지네. 정답. 정리하세요. 정리. 여러분 판별 쓰면 안 돼요. 판별 쓰면 틀립니다. 판별 쓰면 안 되고 지금은 운 좋게 맞을 수도 있겠다. 근데 판별식 쓰면 안 됩니다. 이거 양수 조건이 있기 때문에 판별 쓰시면 안 됩니다. 판별식은 언제? 모든 실수에서 성립할 때. 알겠죠? 모든 실수에 성립하려면은 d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 근데 지금은 양수 t에서만 성립하는 거니까 판별식 썼다가 틀릴 수도 있다.
됐습니까? 다음 그놈의 한글 문제 마지막이네. 아, 이건 아까 전에 센에서 한 거랑 비슷하네요, 여러분. 갑니다. 그 외에 필름을 한 장 통과하면 세기가 칠십오 퍼센트씩 감소하는데, 근데 우리가 결국 구하고 싶은 거는 남은 양이에요. 남은 양. 그러면 처음 전자파 세기가 안 나와 있잖아요. A라고 합시다. 그러면 처음 전자파 세기가 뭐 필름을 한 장 통과하면 칠십오 퍼센트가 감소하면 이십오 퍼센트가 남겠죠. 즉 사분의 일이 남는다는 얘기가 되겠다. 그러면 한 장 더 통과하면 전자파가 또 사분의 일만큼 남겠죠. 됐죠? 이제 해요. 뭐 하자? 뭐 할까? X장 할까? X장? 자, X장 통과하면은 X장 통과하면은 사분의 일이 X번 두드려 맞을 거고 해요. 이제 처음 양의 천이십사분의 일 이하가 되고 싶대요. 끝났네. 식만 세우니까 금방이다, 여러분. A 나누고 A는 뭐 세기는 양수니까 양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겠죠. 밑을 같게 할 수 있으니까 같게 하시고 지수 내리면서 감소함수니까 부등호 바뀌고 따라서 최소 다섯 장 이상 통과하면 되는구나.